공항에서 신이치가 차에 타려고 할 때 학회원 이삼십 명이 달려왔다. 손에 꽃다발을 든 사람도 있었다. 고맙습니다. 괴로움을, 슬픔을 겪게 해서 미안합니다. 그래도 여러분은 마침내 이겼습니다. 신이치는 이렇게 말하고 눈물을 글썽이는 멤버에게 명랑해야 합니다. 라고 웃는 얼굴로 말했다. 그는 공항에서 곧바로 공로자, 공로자 집으로 달려가 가족을 격려했다. 그리고 오이타 평화회관으로 갈 예정이었지만 먼저 베푸 문화회관으로 가자고 부탁했다. 베푸는 종문 사건의 진원지라고도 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이다. 국도를 따라 나아가자 곳곳에서 사람들이 차를 향해 손을 흔들었다. 신이치가 오이타에 온다는 소식을 듣고 틀림없이 이 길을 지나실 것이다. 한 번만이라도 만나고 싶다며 기다렸으리라. 가드레일에 몸을 내밀듯이 기대며 손을 계속 흔드는 부인분도 있었다. 신이치는 그 다기진 모습에 가슴이 뜨거워졌다. 모두 견디고 또 견뎠다. 오로지 광포의 끝까지 살아온 존귀한 이 불자들을 정신회의 악승들은 괴롭히고 또 괴롭혔다. 절대로 용서받지 못할 일이다. 어본존이 또 니치렌 대성인이 엄하게 질타하시리라. 나는 오늘의 이 광경을 영원히 잊지 않겠다. 신이치는 길가에 서서 기다리는 동지들을 볼 때마다 합장하는 심정이었다. 해질 무렵 베푸 문화회관에 도착했다. 회관의 창이란 창에는 전부 불이 밝혀져 있었고 사람들의 그림자가 많이 보였다. 신이치가 차에서 내리자 근처에 있던 노부인 세 사람이 소리쳤다. 아, 선생님, 만나 뵙고 싶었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내가 왔으니 이제 괜찮습니다. 회관은 이백 명 정도의 멤버들로 가득 차 있었고 현관에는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라고 씌어있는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멤버들은 모두 신이치가 베푸 문화회관에 온다고 확신했다. 사학과 계속 맞서 싸운 베푸의 동지들과 신이치는 공전의 혼으로 강하게 이어져 있었다. 신이치는 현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을 건넸다. 자, 사진을 찍읍시다. 베푸의 새로운 출발을 기념합시다. 그는 사진을 찍은 뒤 대강당에서 모두와 함께 근행했다. 베푸 동지의 승리를 어본존에게 보고하고 아울러 여러분의 영원한 행복과 가족의 번영을 기원하는 근행입니다. 모두가 환희로 벅차오르는 가슴을 안고 기원했다.
참석자들은 악승들의 박해를 견디면서 이 순간을 계속해서 기다렸다. 근행을 마치자 신이치가 마이크를 잡았다. 오랫동안 여러분에게 괴로움을 겪게 해서 참으로 죄송합니다. 본래 불자를 가장 소중히 해야 하는 것이 승려의 도리입니다. 그런데도 악승들은 광선유포를 위해 꿋꿋이 달려온 동지를 괴로, 계속해서 괴롭혔습니다. 당치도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불법은 가장 괴로워하고 끝까지 투쟁한 사람이 가장 행복해진다고 가르칩니다. 여러분은 이렇게 장마를 타파하고 당당하게 승리했기 때문에 반드시 공덕이 난만한 인생이 열립니다. 마침내 봄이 왔습니다. 아무쪼록 불행에 오는 사람들을 구제하면서 최고의 인생을 살아가기 바랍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신이치는 온 마음을 쏟으며 모두를 격려했다. 그리고 오이타 시내로 갔다. 오후 여섯 시가 지나 회관에 도착한 신이치는 현관에서 기다리던 멤버들과 기념사진 카메라 앞에 섰다. 모두 상쾌하게 웃는 얼굴이었다. 회관에는 오이타현의 각 부대표 사백 명이 모여 있었다. 신이치가 강당의 모습을 나타내자 커다란 박수소리와 함께 환호성이 터져나왔다. 대강당에는 오이타 가족에게 봄이 왔다고 씌어있는 현수막이 걸려 있었다. 현수막에는 모든 동지의 마음이 나타나 있었다. 간담회가 시작되었다. 신이치가 힘주어 말하기 시작했다. 여러분은 승리했습니다. 신음해온 기나긴 세월을 지나 사자 신중의 충을 타파하고 마침내 정의가 악을 물리쳤습니다. 신이치는 어서를 배독했다. 악지식이라 함은 달콤하게 말하고 거짓 아양을 부리며 말을 교묘히 해서 우치한 사람의 마음을 잡아 선심을 파한다고 하는 것이니라. 어서 칠 조. 악지식이란 그릇된 가르침을 설해 사람들을 미혹에 빠뜨리고 불도 수행을 방해하는 악승들을 말합니다. 대성인은 그 악승들이 광선유포에 살아가려는 사람을 달콤한 말로 속이고 또 아양을 떨며 교묘하게 말하면서 선을 악이라고 부추겨 그 사람의 마음을 빼앗고 신심을 파괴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도 악승들로부터 혹독하게 괴롭힘을 당했습니다. 그들은 학회를 방법이라고 비방하는 한편 표적으로 삼은 사람에게는 아첨하고 치켜 세우며 교묘하게 부추겨 퇴전시킵니다.
그것이 악지식의 수법입니다. 이 악지식의 본질은 만심이고 이기주의입니다. 그 악지식에 붙어 따르게 되면 당연히 신심의 정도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광선유포에 살아가려면 청정한 신심을 파괴하는 이 악지식을 예리하게 간파해야 합니다. 함께 신심에 힘썼는데 악승들의 꼬임에 넘어가 학회를 떠난 사람들이 여러분의 주변에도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은 학회라는 불의불직의 단체에서 멀어지면 안 된다며 몇 번이고 설득했겠지요. 그렇지만 학회원으로서 열심히 하겠다고 모처럼 결심해도 또다시 속아 마음이 바뀌어 학회를 비방하고 떠났습니다. 창자가 끊어질 듯이 아팠을 여러분의 심정을 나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때의 분함이 떠올랐는지 눈물을 글썽이는 사람도 있었다. 신이치가 이어서 이렇게 말했다. 불법은 변독위약, 독을 바꾸어 약으로 한다고 설합니다. 재앙도 행복으로 바꾸는 것이 신심입니다. 바람이 있어야 비로소 연이 하늘 높이 날아오를 수 있듯이 고난과 시련을 겪음으로써 경계를 크게 열어 행복이라는 드넓은 하늘에 난무할 수 있습니다. 이 전환의 드라마에 불법의 역동성이 있다. 말을 이어갈수록 신이치의 목소리에 더욱 힘이 들어갔다. 또 니치렌 대성인은 다만 생애 본래부터 각오하였던 바 지금에 와서 번의하지 않으며 게다가 또한 유한도 없노라. 모든 악인은 또한 악지식이니라. 어서 구백육십이 쪽. 내 생애가 아무리 박해의 연속이었다고 해도 그것은 본래부터 각오한 바였다. 어떠한 대난을 만나도 결의는 바뀌지 않는다. 누구도 원망하지 않는다고 단언하셨습니다. 광선유포라는 구원의 사명을 꿋꿋이 완수하기 위해 또 일생 성불을 이루고 무너지지 않는 행복 경애를 확립하기 위해 무엇이 가장 중요한가? 그것은 각오한 신심으로 일어선다입니다. 마음을 정하고 사자의 마음을 가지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때 자신을 괴롭히던 모든 악인도 모두 선지식이 됩니다. 각오하고 대난에 도전해 투쟁함으로써 자신의 신심을 연마하고 숙명 전환을 할 수 있습니다. 오이타 여러분은 이번 문제로 매우 고생하셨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다음 단계로 비약하는 점프력이 됩니다. 나는 다시 한번 광포의 대투쟁을 개시하겠습니다. 진정한 창가 학회를 만들겠습니다. 여러분도 나와 함께 투쟁합시다.
예! 결의가 넘치는 힘찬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가장 괴로움을 겪은 오이타 동지는 신이치와 함께 결연히 일어섰다. 간담회 때는 남자 부원 중에서 이번 종문 사건으로 학회를 떠난 사람은 거의 없다는 기쁜 보고도 받았다. 신이치는 몸을 내밀듯이 하면서 이렇게 말했다. 그렇습니까? 굉장하지 않습니까? 청년이 반석 같으면 오이타의 미래도 반석 같습니다. 전진하는 청년들에게 격려가 될 만한 지침을 남기고 싶군요. 오이타에서는 이틀 뒤인 십 일에 오이타현 청년부 간부회가 열릴 예정이었다. 신이치는 간담회가 끝난 뒤에도 현 간부 몇 사람과 여러 가지 협의를 거듭하고 두 개의 문서를 대표에게 선사했다. 하나는 회장 사임을 발표한 천구백칠십구 년 사월 이십사일 저녁에 기자회견이 열린 세이쿄 신문사에서 회견을 마치고 당시 상황을 기록한 문서이다. 또 하나는 종문 사건이 일어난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사일 밤에 방문지인 미야자키의 숙소에서 자신의 심경을 쓴 문서이다. 거기에는 이렇게 씌어 있었다. 종문 문제가 일어났다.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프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씌어 있었다. 광선유포를 위해 승속 일치로 전진하려는 우리의 외침을 어째서 짓밟고 무도하게 공격하는가. 대절복으로 피투성이가 되어 삼류 강적과 맞서 싸우다 지친 불자에게 왜 이토록 박해를 가하는가. 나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 존귀하고 사랑하는 불자의 슬픔과 분노, 쓸쓸함과 고통을 생각하면 날마다 창자가 끊어질 듯한 심정이다. 이 반격을 오이타에서 일으키리라. 신이치는 이 문서 두 개를 건네며 말했다. 이것이 내 마음입니다. 동지야말로 내 목숨입니다. 회원을 끝까지 지키는 일이 리더의 사명입니다. 만약 또 이러한 사태가 일어난다면 이 문서를 들고 불자를 위해, 광포를 위해 여러분이 가장 먼저 일어서야 합니다. 가장 많이 고통받은 오이타에는 파사 현정의 선구가 될 사명이 있습니다. 결의에 불타는 오이타 동지의 얼굴이 빛났다. 이튿날 구일 신이치는 회원이 운영하는 찻집을 방문해 부인부 대표들과 간담했다. 그리고 젊은 부인부 간부에게 선배를 어떻게 대해야 할지에 관해 조언했다.